이번엔 한번 잡겠지. 히트. 루피 히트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드디어 한 마리 나왔어요. 아. 자, 수박이 한 마리. 쇼크리더 보여요. 쇼크리더 보이고, 사이즈 좋아. 빵 좋아. 살짝 걸렸어. 야, 씨. 빵 봐, 빵, 빵. 와, 진짜. 대포알이야, 대포알. 아, 진짜, 진짜, 진짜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왔어. 야, 씨. 대포알. 야, 씨. 빵 하나 큰 거 하나 나왔어요. 아, 씨.